도착을 했습니다. 야, 살려줘. 아, 무슨 감옥에서 일출 보는 것 같아. 오늘 이제 바간 넘어간다고 면도도 안 했네요. 면도도. 제코프라는 허니 멜론 적혀있는 약을 샀는데요. 이 약도 샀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돈을 다 내줬어요. 약 두 개를. 그래서 제가 돈을 주겠다고 하니까 안 받겠대요. 왜 그런 거지? 갑자기 약국에서 만나가지고 돈을 다 지불해주더니 뭐 때문인지 모르겠어. 그리고 제가 가는 길로 지금 따라가고 있어요. 아, 여러분, 해외에서, 해외에서 누가 잘해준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가지 마세요. 저처럼 됩니다. 아까 걔가 갑자기 이제 제가 숙소로 가려고 하는데 한국 동전을 선물로 줄 수 있냐요. 그래서 들, 들고 온 게 없어가지고 없다고 했죠. 그러면은 내가 네 대신에 약값을 지불했으니까 자기한테 돈을 달라는 거예요. 그게 팔백 잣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그냥 잘해줬으니까 천, 천잣 정도 줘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천잣을 주려고 하는데 행운을 만난 거지 않냐면서 천잣 이상을 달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돈 없다. 그래서 그냥 천잣 주려고 하는데 구겨져가지고 못 받겠다는 거예요. 계속 막 한 오 분 동안 실랑이 했어요. 아, 나 또 시간 없는데 자꾸 달라붙어 있으니까 짜증나가지고 그냥 오천 잣 주고 그냥 보냈거든요. 그래서 누가 자꾸 친절을 베풀려고 하면은 거절하세요. <laughs> 해외에서는 그게 답이에요. 괜히 사기당합니다, 사기. 바간 가려고 이제 버스 정류장 가야 돼서 택시를 잡았어요. 정류장까지 사천 짜세 해준대요. 근데 갑자기 한참을 가더니 지도 보고 사천 짜세 안 된다고 만 이천 짜세 갈 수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갑자기. 탈 때는 왜 사천 짜세 부른 거야 도대체. 근데 또 실랑이 하기 싫어. <laughs> 스트레스 받아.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구천 짜까지 내려서 가고 있어요. 그냥 탈 때는 대충 불러서 태워놓고는 가다가 갑자기 바꾼다니깐요. 지금 제가 힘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타협을 못 보겠어요. 지금 타협 볼 힘이 없어. 이게 버스 티켓이에요. 버스 티켓. 재밌다. 여기 재밌어. 아, 이게 지금 보니까 버스 넘버예요. 버스 넘버. 십 번 버스. 이거는 좌석 번호예요. 제이 쓰리. 그리고 이걸 받았습니다. 어, 제 옷에 스티커에 적혀있는 번호랑 똑같은 번호예요. 제이 쓰리. 십 번 버스. Hi. Bus to 바간? 바간. 오, 괜찮은데. 제이 쓰리. 어, 뒤에 다행히도 사람이 없어가지고 의자를 편하게 뒤로 젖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긴 좌석 밑에 충전기도 있네요. 아, 충전기가 있는 게 아니고 콘센트가 있네요. 여기 화면도 나와요. 비디오. 오. 어, 이거 재밌게 봤었는데 호주에서 Life of Pi. 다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별로 보고 싶진 않아. 이것도 받았어요. 타올. 아, 타올이란다. 아, 타올같이 생겨가지고. 이거 담요예요, 담요.
같이 좀 불렸다.
어, 어, 이런 것도 있어. 저기 혹시 바간 가시면은 숙소까지 택시 타고 가세요?
어, 네. 저요?
네, 어떻게 가세요?
우리 뭐야?
숙소.
우리 몰라. 저희 저 이것도 와서 해야겠어요. 자리 있는지도 모르.
저도 여기 와서 했어요.
아, 그래요? 저희 되게 즉흥이어가지고. 양곤이랑.